안녕하세요, 콩콩티비의 드웨인입니다. 네, 오늘은 갤럭시워치 액티브 투 이 시계와 지금 현재 차고 있는 가민 스마트비보 액티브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시계를 차는 손이 오른손 왼손으로 좀 다르긴 한데 하루종일 차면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걸음수 영, 그리고 가민 같은 경우는 이백구십이, 약 삼백, 삼백 정도 차이가 나는데 하루 종일 착용하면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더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백칠, 천백사십삼, 육십구 퍼센트. 네, 이제 운동 끝내고 걷기 계단으로 칠 층까지 올라가. 삼천백구십일, 팔십삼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삼십이 점 삼사. 오늘 하루 종일 삼성 갤럭시워치 액티브 투와 가민 워치를 이렇게 차고 하루 종일 생활을 한번 해봤는데요. 걸음수가 무려 천 걸음이나 많아졌네요. 갤럭시 액티브 워치 투의 경우에는 칠천칠백삼십 걸음이 됐고요. 그리고 그에 비해 가민 워치는 육천칠백육십오로, 제가 물론 왼손잡이여서 왼손을 많이 쓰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좀 차이가 나는 거는 좀 당황스럽고요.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도 갤럭시 액티브 워치에서 잘하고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운동 시작을 알리는 메시지가 울렸습니다. 결국 제가 차를 타고 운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드라이브로 인식을 하는 것이 아닌 사람이 달리는 것으로 인식을 했다는 것. 그리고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운동, 운동의 경우에 상당히 많은 운동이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느껴본 바로는 센서가 민감하고 정확한 측정을 하는 데는 조금 불가능하다고 해야 되나? 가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이 년 정도 착용을 했습니다. 상당히 신뢰도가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앱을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삼성 헬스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니터링이 됩니다. 그래서 칠천칠백사십 걸음, 활동시간 팔십사 분, 음식, 잠잔 시간도 측정이 되고요. 체중도 입력을 하면은 되고, 심박수는 약 한 시간 이십 분 단위로 계속 기록이 됩니다. 이렇게 삼성은 일상을 다루는 그런 정도의 운동 기록이 가능하고요. 가민의 경우에는 정말 운동을 위한 운동용 워치입니다. 지금 점심시간에 했던 운동 이백사십육 칼로리, 운동시간은 이십구 분 영육 초, 평균 심박수는 백이십 비피엠, 심박수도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음과 가장 낮음을 보여주고요. 스텝의 경우에도 시간대로 얼마나 걸었는지 분당 강도도 나오고요. 그리고 칼로리, 칼로리 소비도 삼천사백삼십사 칼로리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제, 오늘 뭐 여러 가지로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삼성 제품의 경우에는 이렇게 고사양의 스펙 네 가지 지피에스, 심박계도 아니고 심전도 센서, 그리고 아몰레드 엘이디, 상당히 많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떨어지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특히 배터리 경우 약 이틀을 넘기기 힘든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앱이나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부족함을 보여줍니다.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아몰레드 엘이디, 이게 정말 관건입니다. 딱 봤을 때 진짜 시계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요. 핸드폰과 연결했다 끊김과 그런 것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가민보다 일, 이 초 정도 좀 빠른 속도를 보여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르고 신속하고 깔끔하게 보인다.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갤럭시 액티브 워치가 좀 더 나은 것 같고, 진짜로 운동을 뭐 심박수를 측정을 하고 내가 어떻게 운동을 하고 오늘 하루는 운동을 어떻게 했고 내 기록을 일주일 단위, 한 달 단위, 일 년 단위로 해서 기록을 하고 싶다면 가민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갤럭시 액티브 워치에 대한 리뷰를 일 편을 마치고요. 이 편에서는 수면 측정, 지피에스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이 편에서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